안녕하세요. 도적의 미친 남자 도미남 AgingCurve입니다. 삼월 육일 내부전쟁 이 시즌의 본격적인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를 맞아 피티알 기준 레이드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와우헤드의 스폰을 받는 해외 유튜브 채널인 ReadyCheckPull 채널과 협업하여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해당 채널에 감사의 인사를 먼저 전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네 번째 보스 스틱스 벙크정커 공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보스는 단일 phase 전투로 진행이 되고 시작하자마자 블러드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전투의 핵심은 보스의 에너지가 가득 찰 때마다 발생하는 주요 기믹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주요 기믹은 쓰레기 공과 폭탄이 되겠는데요. 보스의 기력이 전부 다 차게 되면 방 전체에 초록색 쓰레기 더미가 생기고 랜덤한 위치에 큰 폭탄이 하나 생성됩니다. 그리고 몇몇 랜덤한 플레이어는 자동으로 쓰레기 공 위에 올라타게 됩니다. 이때 해야 할 일은 쓰레기 공을 굴려서 큰 폭탄이 터지기 전에 제거하는 것입니다. 쓰레기 공 위에 올라가면 자원바가 생기는데 이걸 채워야 해요. 먼저 작은 쓰레기 더미 네 개를 굴려서 흡수한 후에야 큰 쓰레기 더미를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작은 쓰레기 더미 네 개 정도를 굴려서 흡수한 후에 큰 쓰레기 더미 세 개 정도를 흡수해야 완전히 커집니다. 공이 최대 크기가 되면 폭탄을 터뜨리거나 만약 폭탄이 이미 처리됐다면 보스에게 굴려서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탱커 역할입니다. 현재 탱킹을 하고 있는 탱커는 항상 공 위에 올라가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탱커는 무조건 폭탄을 처리하는 담당자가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탱커 외의 다른 공 플레이어들은 탱커 주변으로 가지 말고 자기 공의 크기를 최대한 키운 후 보스에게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탱커가 아닌 플레이어는 공이 최대 크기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적당히 키운 후에 빠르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추가 기믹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에 치이면 데미지를 받고 몇 초간 스턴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피해는 많이 받지 않지만 너무 많이 맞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스가 소각 스킬을 사용하면 랜덤한 몇몇 플레이어 발밑에 불속성의 원형 장판이 생깁니다. 장판끼리 겹치지 않도록 하고 쓰레기 더미 근처에서 장판을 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불이 쓰레기 더미를 태우면 전장에 불 웅덩이가 생기고 전체 공격력 감소라는 디버프가 쌓이게 됩니다. 따라서 바닥 대상자들은 쓰레기 더미 근처에서 장판을 깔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추가 쫄들이 보스의 기력이 가득 찰 때마다 등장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고철장 하이에나입니다. 탱커가 어그로를 잡아줘야 하는 몹이 되겠고요. 영웅 난이도에서는 탱커의 힐량 감소 디버프를 겁니다. 이거는 질병 해제가 가능하니까 질병 해제 클래스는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철장 사수라는 쫄인데요. 원거리 몹으로 탱커가 어그를 먹지 않아도 되는 몹입니다. channeling skill을 사용하는데 이거를 끊어줘야 해요. 점프 공격을 하기 전에 바닥에 원형 장판이 생기니 미리 피하면 되겠습니다. 이 네임드에서는 쫄 플러스 쓰레기공 활용이 되게 중요한데요. 쫄도 쓰레기볼로 흡수가 가능합니다. 흡수가 되었다가 공이 부서지면 쫄이 튀어나오면서 받는 피해가 두 배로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공 플레이어들은 쫄을 흡수할 기회를 노려야 합니다. 탱커 역할 중에 추가 기믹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스의 기력이 다 차기 직전에 파괴를 시작하는데 탱커는 큰 데미지를 받으며 피해 증가 디버프가 걸립니다. 방어기 사용 후 보스를 유지하다가 공 위에 올라타게 되면 다른 탱커가 보스를 도발해서 가져가야 합니다. 용해라는 스킬도 사용합니다. 삼 초간 지속적으로 큰 피해를 입으니까 방어기제는 필수로 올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영웅 난이도 추가 기믹입니다. 기력이 다 차게 되면 텃세하는 폭탄 껍질이라는 쫄이 생성됩니다. 이 몹들은 쓰레기 더미에 붙어 있다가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이하가 되면 떨어집니다. 삼십 초 안에 잡지 못하면 큰 폭발로 공대가 전멸할 수 있습니다. 몹이 떨어지면 죽기가 잡아 당기거나 아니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넉백을 시켜서 보스 근처에서 광역기로 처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쓰레기 공으로 폭탄 몹을 부딪히면 절대로 안됩니다. 폭발이 일어나고 공도 낭비되기 때문입니다. 사이페입니다. 보스가 한번 공중으로 날아오르며 면역 상태가 됩니다. 이때 바닥에 원형 장판이 마구마구 생성되는데요. 이거는 그냥 보고 피하시면 되고, 잠시 후 보스가 크게 충돌하며 바닥을 두드리는데 여기에 맞으면 넉백과 큰 피해를 입습니다. 이후 보스가 영구적으로 공격속도 증가 버프를 얻으며 이제 매번 두 개의 큰 폭탄을 소환합니다. 후반부에는 두 개의 폭탄을 처리해야 하는데요. 기존처럼 탱커는 한 개의 폭탄을 맡아야 하고 다른 한 명의 공 플레이어가 공 위에 올라타면 남은 폭탄을 제거해야 합니다. 디비엠이나 빅익스 같은 애드온이 자동으로 담당자를 지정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공격대장이 빠르게 지시해야 합니다. 만약 누가 할지 정해지지 않았다면 공 플레이어들은 무조건 두 개의 폭탄이 제거될 때까지 굴려야 합니다. 하나라도 터지면 전멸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보스는 쓰레기 더미를 자동으로 태우기 시작해서 추가적인 광역 피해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폭탄만 확실하게 없애면 팔십 퍼센트는 클리어한 거예요. 나머지는 불장판 조심과 쫄 광역 처리 그리고 중간 phase 대처만 잘하면 됩니다. 이 정도면 스틱스 벙크정커 공략을 어, 완벽하게 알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다들 좋은 레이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